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 말씀까지입니다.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는 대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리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중심으로 소유보다 존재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의 375 단편 경구집 가운데 오늘은 60번째 단락과 61번째 단락의 말씀인데요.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이 60번째 단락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의 악행에 대해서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솔로몬은 술의 폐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술은 사람을 거만하게 하고 떠들게 만든다 그럽니다. 여기서 거만하다는 건 잘난 체하면서 남을 업신여기는 태도를 말합니다. 또 떠들게 한다는 건 소리를 지르면서 소란을 피운다는 거죠. 그래서 1절은 술에 취하면 자제력을 상실하고 아나무인이 되어서 함부로 행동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런 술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을 미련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마치 우리가 세상에 취해 있는 그 모습이 술에 취한 것과 너무 흡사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술 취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세상에 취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정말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을 놓쳐버리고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마치 의인인 것처럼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그런 모습들로 우리가 전락해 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자인 걸 우리가 놓치지 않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보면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1절과 연계해서 보면 곧 왕 앞에서 거만하게 술에 취하듯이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왕의 진노를 사는 건 성난 사자 앞에 있는 것처럼 서 있는 것처럼 위험하고 위태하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 왕은 단순한 왕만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권세를 가진 그 왕이 두렵다면 인간과 세상의 왕보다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한다면 여러분, 이건 스스로 생명을 버리고 멸망에 이르는 그걸 자초하는 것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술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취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 앞에서 마치 그 성난 사자 앞에 서는 것과 같은 그런 미련하고 어리석은 그런 모습이라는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늘 깨어서 우리가 마지막에 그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세상에 취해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깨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참된 가치를 붙들고 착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그럽니다. 여기서 다툼을 멀리한다는 것이 영광이다라고 하는 이 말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자랑스러운 일이다 그럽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다투어서 이긴 걸 자랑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다툼을 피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반면에 미련한 사람은 다툼을 일으킵니다. 왜 다투는 자가 미련합니까? 여러분, 갈라디아서 5장 15절 말씀에 보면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그럽니다. 다툼은 그 당사자들을 모두 멸망에 이르게 합니다. 내가 다퉈서 내가 이긴 것 같지만 그러나 마지막 하나님 앞에서 다투었다는 것 그 자체가 미련한 것이고 그것이 함께 멸망에 이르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다툼을 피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임을 우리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참된 지혜자로 다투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4절 말씀에 보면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가을에 씨를 뿌립니다. 그래서 가을에 씨를 뿌리기 위해서 밭을 갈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거둘 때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심판의 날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의 날에 우리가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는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을 지혜롭게, 마치 농부가 그 씨를 뿌릴 때 씨를 뿌려야 마지막 거둘 때 그 수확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텐데 우리의 그 주어진 이 인생 가운데 마치 농부가 씨를 뿌리듯 우리의 삶에 규모 있는 모습으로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이 한 번뿐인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길임을 꼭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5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은 61번째 단락으로 지혜자의 특징인 냉철한 판단력과 깊은 통찰력과 관련된 말씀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그럽니다. 모략은 충고 혹은 조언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충고나 조언은 깊은 물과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이 지혜의 조언은 깊은 물과 같아서 사람들이 쉽게 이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명철한 사람은 아무리 깊은 그 물이라도 길러내는 것처럼 이 지혜의 조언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그 조언과도 같은 그 것들을 길어낸다는 겁니다. 이끌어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에 충만한 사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2장 10절 말씀에 보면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우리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자인 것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야만 우리는 참되고 바른 가치를 붙들고 주어진 삶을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또 말씀을 읽는 가운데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깊은 그 통달한 그 말씀들을 그 기도의 시간과 말씀을 묵상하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길어내고, 그래서 그 말씀의 조언을 받아 우리의 주어진 인생을 우리는 헛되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참되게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5절 말씀이 바로 그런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 은혜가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 말씀에 보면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그럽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신이 친절하고 인자하다고 자부한다는 겁니다. 즉 인자와 친절을 베푸는 것이 자기 자랑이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영적으로 이야기하면 영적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이런 일을 했다라고 하면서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자기를 이렇게 포장하고 내세우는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충성된 사람은 자화자찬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의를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진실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친절을 베푸는 자입니다. 충성된 사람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의식된 행동, 어떤 종교적인 뭔가 계산이 깔린 그런 행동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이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깨닫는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베푸는 그런 어떤 친절이나 또 우리가 하는 어떤 선한 어떤 그런 모습들이 정말 의식된 어떤 이벤트로 어떻게 향하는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인자를 베푸는 사람 가운데 진실한 사람을 찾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 주일날 우리가 함께 모여서 거기에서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참 믿음 좋은 것 같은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 정말 인자를 베푸는 사람, 진실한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받은 거, 내가 이거 행하는 건 그저 내 할 일을 한 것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태도로 살아가는 사람 찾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진실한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7절 말씀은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그럽니다. 여기서 온전이라는 말은 수많은 유혹과 시험이 와도 자신 앞에 있는 선을 정직하게 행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살피고 묵상하면서 깊은 것을 길어 올리는 일에 충성스러운 사람, 그리고 그렇게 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렇게 행할 때에 온전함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성숙해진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온전함과 완전함에 대한 차이를 말씀드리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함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있을 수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여러분 우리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성향이 하나님을 향해서 그 하나님 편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삶이 바로 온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그 후손에게도 복이 있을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교만할 수 없고 우리를 자랑할 수 없는 것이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많기에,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자인 것을 고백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부족하지만 그 주님 편을 향해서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 보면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그럽니다. 지혜로운 왕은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한다 그럽니다. 여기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악을 멀리한다, 소멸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지혜롭지 못하면 그 조직은 순식간에 흔들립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자리가 참 힘든 자리인 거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왕은 가식적인 행동이나 아첨에 속지 않고 사람의 마음과 의도를 분명하게 알아서 그 악을 진멸해야 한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조직이 크면 클수록, 그래서 그 지도자의 자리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러분 정확하게 어떤 그 사안을 보고 또 그 공동체의 어떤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 여러분 쉽지 않다는 걸 제가 잘 압니다. 여러분, 조직이 크면 클수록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그 지도자의 눈을 가리는 사람들이 보통은 그 자리에 앉기 쉽습니다. 그래서 눈을 가려버려요. 그래서 제대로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분별하지를 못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참된 지도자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의 눈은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한다. 오히려 그 눈을 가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분별해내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그 공동체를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 이건 이 세상 마지막 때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도 여러분 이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날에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설 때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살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눈은 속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주어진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9절 말씀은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그럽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다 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스스로 이 부패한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의롭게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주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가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 없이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구원의 길을 이루시고 난 다음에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 없이, 그 성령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10절은 장사를 하는 자들을 비유로 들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속여서 장사하지 말고 부당한 이득을 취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은 우리 속담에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여러분, 이 말과 꼭 같은 의미입니다. 어려서부터 그의 품행이 청결한지 정직한지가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행실을 바로잡아 주지 않으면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되는 그런 속담처럼 아이의 장래를 망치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12절은 하나님이 우리의 귀와 눈을 다 지으셨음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이 당연한 말씀을 합니까? 이는 우리의 귀와 눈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고 감찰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94편 9절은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너무나 당연한 우리의 눈과 귀를 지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라도 우리는 함부로 말할 수가 없고, 아무도 보지 않는 곳이라고 해서 우리는 함부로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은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진 자에 대한 경고입니다. 게으르고 나태하면 재물을 잃어버리게 되고 가난하게 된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그러죠. 잠에서 깨어서 열심히 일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양식을 풍부하게 얻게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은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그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건을 살 때는 여기에 흠을 잡아서 어떻게든 싸게 살려고 자꾸 이렇게 본심과는 다르게 자꾸 안 좋은 소리를 하면서 흠을 잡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사고 나서는 이게 좋은 걸 샀다고 그러면서 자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의 그 심성에 참 우리의 모습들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이처럼 생활 속에서 사소한 그 거짓말 하나라도 버려야 할 것을 오늘 솔로몬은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 말씀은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그럽니다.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씀해 주는 구절이죠. 금이나 진주보다 지혜로운 입술이 더 귀하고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면서 그런 자를 찾아보기가 힘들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가지라는 거죠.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지혜로운 입술은 참으로 보배로운 그런 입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불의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참된 지혜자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마땅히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불의한 세상 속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욕심과 이기심을 버리고 희생과 헌신과 수고를 감내해야 합니다. 성도의 삶이 여러분 불의한 세상 속에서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참된 지혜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부르심과 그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한 자로 구별된 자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이 찬양 들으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를 바라며 구한 모든 것 꺼낼 수 없는 마음도 주님 듣고 계시네. 뜻하신 대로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님 따르며 그 곁에 거하리라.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의 인자는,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의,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의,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